같이 기도하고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하나님의 긍휼 가운데 쉬게 하시고 오늘 새벽도 단잠을 깨우시며 저희들의 발걸음을 예배당으로 인도하셔서 또 하나님 앞에 모여 새벽 예배의 단을 쌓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앉아 사오니 부족하고 무익한 종에게 주의 말씀을 한두 마디 바르게 해석하며 전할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성도들의 유익을 위하게 하시고 또 주를 사랑하고 사모하여 이곳에 모인 이들, 또 원근각처에서 온라인으로 혹 참여하는 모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더욱 사랑하시고 말씀을 주셔서 말씀을 헛되이 읽지 않고 또 듣지 않고 유익이 되게 읽고 깨달음을 가지고 읽고 듣고 받고 또 다 믿을 바를 믿고 또 마음에 두어 행할 바를 힘써 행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께서 이제도 우리 가운데 계셔서 지도하시고 미천하고 무익한 종에게 힘을 주시고 또 모두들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절 말씀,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십구 절 보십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디모데는 사도 바울에게 귀한 동역자이었습니다. 그는 바울과 뜻을 같이 할 수 있는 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 교회의 일을 함에 있어서 뜻을 같이 하고 생각과 정신을 같이 할 수 있는 자가 있다는 것은 복입니다. 아모스 삼 장 삼 절에 보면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고야 어찌 동행하겠으며, 그런 말씀이 있지요.
디모데는 빌립보 교인들의 사정, 곧 그들의 형편과 처지를 진심으로 생각할 수 있는 자이었습니다. 옥에 갇힌 사도 바울에게는 지금 뜻을 같이 하여 그들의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디모데 외에는 없었습니다. 참된 일꾼은 교인들의 형편과 처지를 살필 수 있는 자이어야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일꾼들은 많으나 충성된 일꾼은 드문 것 같습니다. 이십일 절 보십시다. 이는 원문에 이는 저희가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그게 연단이라고 번역한 도키메라는 말은 시험된 인품 혹은 증명된 인품, 영어 성경들은 그런 뜻으로 번역했습니다. 디모데의 시험된 인품을 말하는 인품, 디모데의 인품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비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혹은 수고하였음이니라. 수고하였음, 이는 그럼 수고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 것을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기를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본문은 디모데가 바울에게 둘도 없는 귀한 동역자인 이유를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고 변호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입니다. 성도들은 다 자기의 일에 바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에는 생각과 마음과 시간을 쓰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디모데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디모데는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 충성됨과 신실함이 증명되었습니다. 그의 신앙 인격은 진실한 교인들에게 알려졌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시험된 인품, 증명된 인품을 너희가 아나니, 아나니. 그는 자식이 아버지에게 행함같이 사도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해 수고하였습니다. 오늘날에도 사도 바울과 디모데처럼 복음을 위해 충성하는 신실한 일꾼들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옥에 갇혀 있으므로 자유롭지 못하였지만 그의 입과 손발이 되어줄 사람이 디모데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할 수 있는 대로 속히 디모데를 빌립보 교회에 보내어 자신의 소식을 전하며 그 교회의 형편을 살피게 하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자기 자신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합니다.
이십오 절 보십시오. 그러나 에바브로디도를 너희에게 보내는 것이 필요한 줄로 생각하노니 그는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요 너희 사자로 나의 쓸 것을 돕는 자라. 사도 바울에게는 에바브로디도라는 동역자가 또 한 사람 있었는데 그는 빌립보 교회의 사자로서 사도 바울의 쓸 것을 돕기 위해 보냄을 받았던 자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를 나의 형제요 함께 수고하고 함께 군사된 자라고 표현합니다. 개인의 신앙생활과 영혼 구원의 전도는 마귀와 죄와 세상과의 영적 전쟁입니다. 따라서 모든 성도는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군병들, 병사들입니다. 군인들의 병사들, 군병들, 군인들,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군병들이며 특히 주의 종들과 전도자들이 그러합니다. 군인들은 전쟁 때를 위하여 잘 훈련되어야 합니다. 성도들의 훈련은 성경 말씀들을 읽고 듣고 배우며 그 말씀들을 실천하고 기도하기를 힘쓰는 생활입니다. 그것이 훈련이라고 할 수 있죠. 성경을 많이 읽고 또 많이 듣고 묵상하고 또 열심히 배우고 그리고 그것을 믿고 실천하는 말씀과 기도로 훈련된 성도는 어려운 일이 닥쳐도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군인에게 필요한 것은 철저한 훈련과 죽음을 각오한 정신입니다. 잘 훈련된, 평소에 잘 훈련된 군인은 어떠한 처지에 투입되어도 거기에서 그의 임무를 완수할 것입니다. 잘 훈련된 군인, 또 죽을 각오를 하는 군인, 무서운 군인들이죠. 그런 군인들이 전쟁 때 큰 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불가능하게 보이는 그런 일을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천 상륙작전 같은 그런 작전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거 불가능합니다. 조수의 감, 조수 간만의 차이의 차이가 심해서 빠른 시일, 빠른 시간 안에 만일 상륙하지 못하면 다 죽습니다. 그런 아주 모험 같은 일을 하는 것은 아무나 감행할 수 없지만은 그러나 그 방법밖에 없다. 그 방법으로 해야 이 전쟁이 다시 만회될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이 전쟁은 지는 전쟁이 된다. 그렇게 맥아더 장군은 판단했죠. 오늘 좌파들은 맥아더 동상 철거하고 맥아더는 한국의 통일 전쟁을 가로막은 아주 원흉과 같이 말하지만은 그래요. 그거는 우리나라가 공산화되기를 원하는 빨갱이들이 하는 생각이겠네요. 그렇지 않고 우리 한국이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는 나라가 되기를 원했다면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됐을 텐데요. 군인은 상관의 명령에 절대 복종해야 하며 죽음의 싸움터에도 용기 있게 나가야 합니다. 성도들과 주의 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를 위해 죽도록 충성합니다. 충성해야 합니다. 이십육 절 보십시다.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자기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을 알고 심히 근심한지라. 바울에게 왔던 에바브로디도는 병이 들었고 그 소식이 빌립보 교회에 전해졌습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빌립보 교인들을 간절히 사랑하고 사모했기 때문에 자기의 병든 소식으로 인해 빌립보 교인들이 걱정할까봐 심히 근심하였습니다. 사랑은 자기를 먼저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며 자기 자신을 위해 염려하지 않고 상대방을 위해 염려하는 것입니다. 에바브로디도에게 바로 그런 사랑의 심정이 있었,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성도들을 위한 이런 진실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교회를 생각하고 성도들을 생각하고 우리 자신을 헌신하며 주의 일에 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십칠 절 보십시다. 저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저를 긍휼히 여기셨고 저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사람의 육신은 참으로 약합니다. 에바브로디도는 병들어 거의 죽게 되었었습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에게 슬픔과 근심이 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라 하더라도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렇게 슬픔과 근심이 될 것이 없었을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 사도시대에 주셨던 병고침의 은사는 점점 사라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에바브로디도를 긍휼히 여겨 주셨습니다. 사람의 병의 치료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에 달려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기만 한다면 고치지 못할 병이 무엇이 있겠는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병이 들면은 항상 그렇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병은 어디서 왔는가? 하나님이 주셨지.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이니까 모든 나의 처한 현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되었으니까 하나님이 주셨지. 그러면 이 모든 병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하나님이 해결하실 수 있지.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두실 수 있고 또 어떤 방법으로든지 치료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병을 우리가 치료해야 될 것이다. 아이고, 이 병은 어느 병원이 잘한대, 어느 의사가 잘한대, 무슨 약을 먹으면 된대. 그런 것은 둘째, 셋째고, 첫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 하나님께서 거두실 수 있음을 제가 감히 믿습니다. 제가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병들었을 때 오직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며 그의 긍휼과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가족들이 아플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고보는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이하에 이렇게 교훈했지요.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여기에 장로들은 오늘날로 말하면 목사를 포함한, 목사와 장로들을 다 포함하는 말이죠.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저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모든 병이 죄 때문에 오는 것은 아니라는 걸 암시하죠. 그것을 보인 성경이 욥기이기도 하고요. 욥의 경우에 그 무서운 피부병이 죄 때문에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육체의 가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든 질병이 죄 때문에 오는 것은 아니다. 둘 중에 하나인데 죄 때문에 오는 것이 많이 있지만은, 그러나 신앙 단련을 위해서, 인격 단련을 위해 주시는 고난의 하나로 질병이 오는 경우도 있다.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얻으리라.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아멘이죠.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해야, 기도하고 혹 우리 자신의 부족이 있는가 성찰하고, 그거는 당연한 순서이다. 우리는 병들었을 때 먼저 우리 자신을 살피고 혹시 마음에 거리끼는 실수나 부족이나 죄가 있으면 다 고백하고 버리기를 굳게 결심하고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해야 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주신 의학적 치료도 감사히 감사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십팔 절 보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혹은 급히, 영어 성경들은 열심히 열심히, 내가 더욱 열심히 저를 보낸 것은 열심히 보내니까 급하게 보냈겠죠. 빨리 가, 빨리 가. 그렇게 하는 게 좋아, 가. 그렇게 하는 게 급히 혹은 열심히 저를 보낸 것은 너희로 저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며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 사도 바울은 에바브로디도가 하나님의 긍휼로 병이 낫고 건강을 회복하자 열심히 권하여 그를 빌립보로 돌려 보냈습니다. 그것은 빌립보 교인들이 그를 봄으로써 기뻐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상, 상심할까봐 염려했던 바울의 근심도 덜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참된 사랑은 상대방을 생각하고 그를 염려하는 마음으로 표현됩니다. 이십구 절 보시다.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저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에바브로디도를 영접하라고 부탁합니다. 모든 기쁨으로라는 말은 마지못해 하는 영접이 아니고 진심에서 나오는 풍성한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고 영접하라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만 국한해 말하지 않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충성된 일꾼들을 모든 기쁨으로 영접하고 그들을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군대에서는 좋은 장교들과 지휘관들이 필요하고 중요하듯이 전쟁을 이기게 하는 것은 병사들인 것 같지만은 병사들이 아니고 실제로는 그 전쟁을 뒤에서 지휘하는 지휘관, 예, 작전 참모들이 중요하고 최종적으로 갈까 말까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를 결정하는 그런 결정권자들이 중요하지요. 중요하죠. 그것이 전쟁의 승패를 예, 나눌 수 있으니까요. 병사들은 명령에 복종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복음을 위하여 자신을 바친 충성된 일꾼들이 필요하고 또 중요합니다. 만일 그런 자들이 없다면 교회는 바른 복음 전파의 계승과 충실한 목양 사역을 잃어버리고 쇠약해지고 변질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충성된 종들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들도 그런 자들을 모든 기쁨으로 영접하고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삼십 절 보십시오. 저가 그리스도의 일을 위하여 죽기에 이르러도 자기 목숨을 돌아보지 아니한 것은 나를 섬기는 너희의 일에 부족함을 채우려 함이니라. 에바브로디도는 죽을 병에 걸렸어도 자기의 목숨을 돌아보지 않는 일꾼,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충성된 일꾼이었습니다. 그는 참으로 후대의 교회를 위해 희생적 봉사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에바브로디도, 디모데도 참 바울에게 꼭 필요했던 그런 협력자요. 에바브로디도라는 인물도 그렇구나. 주 예수께서는 그를 따르는 무리에게 자기를 부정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명령하셨지요. 와, 어려운 명령인데 자기 부정이라는 것이, 자기라는 것이 없고 자존심이라는 것이 없는 것이 과연 가능한가? 예, 그렇게 생각될 수 있는 어려운 명령인데, 그러나 그렇게 해야 주님을 따라갈 수 있다. 나라는 것을 꺾고 주의 뜻이라면 내가 어디든지 가보리다. 그것은 오늘날도 주를 믿고 따르는 모든 신자들에게 주신 명령이며 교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충성하라고 명하십니다. 무엇이 충성입니까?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바르게 살다가 바르게 죽는 것이 충성이 아닙니까? 그것이 충성이죠. 바로 살다가 내가 죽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고 사는 것이, 그것이 충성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깨달아지면 그 길로 직진하는 것이, 예, 그것이 충성일 것입니다. 본문의 교훈을 정리해 보십시다. 우리는 본문에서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의 모범을 통해 교훈을 얻습니다. 첫째로 사도 바울의 동역자 디모데는 사도 바울과 뜻을 같이 하여 교인들의 형편과 처지를 진실이 생각할 수 있는 자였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일 대신에 자기 일을 구할 때 자기 일 대신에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였습니다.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활하고 좀 달랐지요. 이 디모데는 자기 일은 접고 그리스도의 예수의 일을 앞세우는 그러한 인물이었. 그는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복음을 위해 수고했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 증명된 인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증명된 인품 참 중요하죠. 사람의 성품이라는 것은 타고난 기질도 있지만은 후천적으로 어떻게 그가 단련을 받는가, 잘 단련이 돼서 온유하고 겸손한 인격, 또 또 부지런한 그런 근면한 인격, 그것은 후천적인 단련의 문제가 클 것이라고 보는데, 이렇게 좋은 인품, 그래서 아, 디모데 그는 충성된 좋은 일꾼이다, 좋은 인편, 증명된 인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디모데같이 우리의 일 대신, 우리의 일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일을 첫째로 여기고, 주님이 그것이 모든 성도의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 아닌가 싶어요. 모두들이 하나님 첫째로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지 주의 종들은 말할 것도 없고, 먼저 하나님의 일을 첫째로 여기며 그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아, 저 사람 참 주의 앞에 헌신해서 열심히 열심히 공부도 하고 열심히 예, 경건에도 힘쓰고 열심히 주의 일을 하였다. 첫째로 여기고 그를 위해 사는 좋은 성도, 좋은 직분자, 충성된 일꾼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자로 잘 단련을 받아서 증명된 인품, 그분 참 좋은 사람이야, 좋은 사람이야. 그렇게 인정받는 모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둘째로 사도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에바브로디도, 에바브로디도를 나의 형제, 나와 함께 수고하는 자, 나와 함께 군사된 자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 모두가 십자가의 군병이다, 그렇게 말하죠. 주님의 군인들입니다. 우리는 병사들과 같고 우리의 사령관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라, 예, 가지 말라, 예, 일로 가라, 예, 절로 가라, 예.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면 우리는 목사도 성도들도 주의 명령을 받들어서 알겠습니다. 주의 뜻대로 살아보겠습니다. 그러고 살아온 여정이 우리의 걸음이겠죠. 예. 저는 그렇게 지나온다고. 제가 서른 살에 미국 갈 때에 돈 천불도 되지 않는 돈 한 몇백 불 가지고 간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참, 예, 우리 아들이 그런 얘기를 들으면 아빠 엄마 참 황당한 그런, 예, 그렇게 계획을 하셨군요. 어떻게 그러고 예, 미국을 갑니까? 미국 가서 그런 아, 소리도 듣고 우리 집사람이 많이 울기도 했지만은 미국 오면서 전화기 하나 놓을 돈이 없어요. 그런 말도 들었고, 아니 미국 오면서 청소기 하나 없어가지고 예, 솔 가지고 그렇게 카펫을 예, 그렇게 닦고 예, 청소하고 계셔요. 그런 말을 옆집 사람에게 <laughs> 들어가지고 예, 아, 대답도 못하고, 저 사람은 마음이 내성적이라 잘 그렇게 대답도 못하고, 그러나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생각하고 시작한 걸음이 지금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는 모두 십자가의 군병입니다. 우리의 싸우는 대상은 사탄과 악령들과 세상의 악의 풍조입니다. 에바브로디도는 그리스도의 일을 위해 죽기까지에 이르러도 자기의 목숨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가 사도 바울의 전도 활동을 돕는 일을 하다가 병들어 죽을 지경이 되었던 것을 가리킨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여행이 참 어려우니까, 예, 로마의 감옥에 있는 바울을 찾아서, 예, 그렇게 그까지 가서 문안하고 혹은 교회가 전하는 선교비를 조금 전달하고 그를 위로한다는 것은, 그것은 보통 어려운 여정이 아니겠지. 우리도 에바브로디도와 같이, 에바브로디도와 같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죽기까지 우리 자신의 목숨을 돌아보지 않는 충성된 성도, 충성된 일꾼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셋째로 사도 바울은 이런 충성된 일꾼들을 온전한 기쁨으로 영접하고 귀히 여기라, 이런 교훈도 주었습니다. 이십구 절에 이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 모든 기쁨으로 저를 영접하고 또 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그것도 교훈이죠. 교훈이죠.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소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 사십이 절 말씀. 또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고 내게 한 것이니라. 성도들의 의무를 보이죠. 성도들은 주의 종들, 작은 종 하나라도 귀히 여기고 그를 영접하라. 오늘 말씀에는 온전한 기쁨으로 영접하고 귀히 여기라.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디모데 같이, 디모데 같이 하나님의 일을 첫째로 여기고 자기 일을 접고 또 주를 위하여 충성하는 단련된 인품을 가진 그런 성도, 그런 직분자들이 되기를 소원하며 에바브로디도처럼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고 주의 일에 동참하는 그런 신실한 일꾼들이 되기를 소원하며, 또 주의 종들 작은 소자 하나라도 귀히 여기고 그를 기쁨으로 영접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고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며 감사하며, 오늘도 우리의 남은 생도 주의 손에 의탁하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